아예 다시 이어서 하겠습니다. 아, 그래가지고 찹쌀떡을 <coughs> 사천 원에 팔았어요. 천 원 차인데 이십 개 들었어요. 크기는 이제 그 동그란 그 하얀 거보다 크기가 그 반토막도 안 해요. 근데 형님 맛없으면은 일단 하나 먹어보세요. 입에다 집어 넣어버려 그냥. 그냥 먹더니 야 이거 맛이 끝내주다 야. 야 얼, 얼른 갖고 와. <laughs> 이렇게 돼버린 거지. 그래서 먹더니 그냥 바로 아 그래 오천 원 알았어 하고 가는 거야. 그리고 이제 힘이 쫙 받으니까 또 돌아다녀. 찹쌀떡 메밀묵 막 돌아다니니까 이제 골목에도 교차로가 있거든요. 그럼 골목에 딱 하려고 교차로가 걸려. 저기서 딱 한 오 미터 위에서 삼 층에서 어 여기 와봐 이러면서 또 저쪽 한 십오 미터 저쪽 골목에서 어 일로 와봐 어 여기 여기 막 어, 세, 한꺼번에 막 세네 군데서 불러 제끼네. 아 예 이러면서 어딘지 몰라. 아니 나 기다려. 일단 가까운 데로 다 팔고 딱 와. 그 다음에 딱 팔어. 맛없으면은 그냥 버리라고 책임진다고 막 이러면서 막 줘. 그때 내가 이거를 어릴 때부터 장사하다 보니까 이거를 잘하더라고. 나도 몰랐어. 그때 찹쌀떡을 내가 그렇게 잘 파는지. 이렇게 파니까는 또 이제 저쪽 골목에서 기다려. 야, 이게 목소리가 구수해서 옛날 생각나서 나왔다고. 학생이 고생이 많네 이러면서 만 원짜리 주면서 야, 아이, 묵 하나 놓고 가 이러면서 막 사천 원짜리 메밀묵 뭐 가져가면서 만 원 주고 팁 육천 원 챙기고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골목에서만 내가 하루에 막 삼십 개씩 팔았다니까요 진짜. 이게 과장이 아니고 그대로 인생 그대로 정말 엄청 팔았어요 정말로. 그래가지고 어떤 날은 그 올키를, 올키를 했어. 찹쌀떡을 한꺼번에 이십 개를 들고 가는데도 어떤 아저씨가 오라 그래 골목에서. 어, 어 학생 자네 이거 가방에 몇 개 들었나? 그래서 아유 예. 찹쌀떡 스무 개하고 메밀묵 세 개 남았습니다. 그랬더니 야, 그거 다 넣고 가. 그거 얼마야? 그래서 아, 찹쌀떡 스무 개에 팔만 원하고 메밀묵 뭐 두 개에서 팔만 팔천 원인데 야, 그 십만 원이면 되지. 용돈 써. 딱! 야, 입이 착 벌어지는 거지. 그래서 내가 그날 그거 한 시간밖에 안 된 다 팔아버린 거야. 그래서 찹쌀떡도 통 가지고 딱 가서 날라갔지. 그래서 야, 너 뭐, 뭐야 너 그거? 어? 아씨, 너 뭐야? 아니, 다 팔았습니다. 야, 너, 너 구라치는 거 아니야? 아유, 저기 한 분이 어떤 분이 올킬 한, 한 번에 아도 쳐가지고 아유, 제가 또 왔습니다. <laughs> 야, 이 새끼 대단하네. 하도 빨리 파니까 소문이 난 거지. 내가 그때 우리 집에서 사진관 하고 있었거든요. 사진관집 아들내미가 소문 나버린 거야. 찹쌀 잘 판다고. 그래서 어느 날 또 찹쌀떡을 막 팔러 가는데 막 돌아다녀. 이렇게 하다. 야, 너 일로 와봐. 저쪽 내가 정형외과 그 정정형외과 있어요 성남에. 그쪽 골목에서 아는 형이. 야, 너, 너 일로 와봐. 지금 아는 형, 그때는 아는 형이 아니었지. 근데 지금 아는 형이지. 너 일로 와봐, 너 일로 와봐. 야, 내가 아는 형이 송파에다가 어? 방이동 쪽에다가 어? 그 사무실 차렸는데 너 거기서 팔아라. 어? 성남은 있잖아 너무 포화 상태야. 애들이 너무 많아졌어. 거기 가서 팔아. 아니 거, 거기 서울이라 잘 몰라요 제가. 지리도 모르고. 야 임마 새끼야. 서울 애들은 너 돈이 많아가지고 거기 오천 원에 판다니까. 어? 원가 똑같이 해서 오천 원에 팔아 임마. 천팔백 원에 오천 원. 메밀묵도 똑같고.
아, 한번 가볼까? 아, 호기심이 생기니까 서울이 도대체 어떤 데인가. 그래서 따라갔지. 사무실에 차로 쭉 태워서 데려가더라고. 갔는데 사무실도 멀끔해. 그래가지고 아, 어우 야 반갑다 이러면서 사장님이 딱 처음 보는 사람, 어우 야 반갑다. 네가 그렇게 성남에서 많이 판다며? 사진 같이 아들내미냐 네가? 아 예, 예 맞습니다 제가. 아 우리 아버지 이충유 사진 반지 아들내미입니다 이러지. 그랬더니 야 이 새끼 이거 어우 너 한번 해봐라 이러면서 야 가감하게 너 이번에 어? 삼십 개 들고 나가. 찹쌀떡 스물다섯 개에 메밀묵 다섯 개. 아 예, 예. 들고 노라고 딱 들고 엄청 무거워. 삼십 개 <laughs> 꽉 차 그냥. 아유 그래가지고 송파에 가서 막 파는 거야 이렇게. 송파 가서 찹쌀떡 메밀묵. 그래서 송파도 막 근처에 가다 막 신사동도 가고 막 별의별 다 갔어. 신사동 가면 고급집이 많아가지고 개새끼들이 많아. 씨, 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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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끼 아이씨 막 지랄 염병을 떨어. 그래서 잘 사는 집이 잘 안 팔려. 지랄 염병을 떠니까. 그래서 개새끼가 좀 조용한 데 있잖아. 좀 그나마 좀 못 사는데 송파에서도 약간 좀 강동이나 강북 쪽이나 막 그런 데 막 돌아다녔어 좌우지간. 그 찹쌀떡 메밀묵 그래서 오천 원이니까 찹쌀이고 뭐, 뭐 메밀묵 두 개 다 오천 원이야. 아니 얼마냐고. 아 오천 원입니다. 아씨 찹쌀떡 많이 올랐네. 아유 먹어보세요. 아니 맛없으면 그냥 그냥 드릴게요 제가. 그래서 내가 항상 그 삼십 개를 갖고 다니던 이십 개를 갖고 다니던 이십 개짜리 찹쌀떡을 내가 하나 그냥 배고플 때마다 까먹으면서 샘플로 그냥 까놓고 다니는 거야. 풀어 그냥. 내가 그때부터 영업 대가리가 돌아갔다니까요. 아니 그냥 만약에 한 봉지 까먹고 안 사면은 천팔백 원 그냥 뭐 원가 날리고 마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먹고 맛없으면은 사지 말아라. 이 수법을 했는데 구십오 퍼센트 다 처먹어. 씨. <laughs> 그러니까는 천팔백 원을 해가지고 이렇게 주니까 또 애가 또 조그만 놈이 아르바이트 하니까 얼마나 기특해. 먹었는데 지가 또 공짜로 먹겠냐고. 돈 있는 사람들이 다 사 진짜. 아유 고마워. 아야 고생이 많다. 어 이거 맛있네. 어? 아유 그래 고생 오천 원. 어떤 사람은 오천 원 주지만 제가 가졌다고 만 원짜리 주면서 아 너 나머지 써라 야 됐다 잔돈. 그런 사람이 수두룩했어요 정말로. 어떤 사람들은 그냥 야 용돈 쓰라고 만 원 또 줘. 좌우지간 그때 얼마 벌었는지 알아요? 나 성남에서는 많이 벌면 한 팔만 원 벌었지만 서울 가가지고 거의 막 십몇만 원씩 버는 거야 맨날. 거짓말 아니라 이십만 원 버는 날도 있고 돈을 미친 듯이 벌었어 진짜. 그때 당시에 하루에 십만 원 이십만 원이면은 지금 얼마겠냐고. 아 엄청나다니까요 정말. 그러니까 학교 다닐 때부터 고등학교 이 학년 때부터 이게 응? 돈을 그렇게 벌어버리니까 애 돈맛이 들어가지고 절제를 못하는 거지. 왜냐면 어렸을 때는 돈을 그렇게 막 못 쓰고 다니다 보니까 내 원 없이 쓰자 씨 이러면서 고기 사 먹고 애들이랑 당구 치고 노래방 가고 술은 안 먹고 담배는 안 폈지만 그런 거 좋아했어요. 그래가지고 아 애들이랑 사우나, 사우나 같은 데 가서 놀고 막 애들이랑 좌우지간 그랬는데 야 그거를 제가 거의 삼 년을 했어요. 그러니까 겨울에 그 겨울에 있잖아요. 늦가을이야, 늦가을. 늦가을 이제 시월 달부터 해가지고, 어? 초봄 딱 삼월 달 그 정도까지. 그거 그래봤자 기간이 십, 십일, 십이, 일, 이, 삼. 길면 육 개월, 짧으면 오 개월. 오 개월 정도 하는 거야. 그럼 이제 여름에 뭐해?
할 거 없잖아요. 그럼 딱 고등학교 삼 학년 때부터 저기서 일했다니까. 단란주 같은 데서 졸업할 때 자주 그랬는데 찹쌀떡을 그렇게 많이 팔았어요. 그래서 돈 맛이 들어가지고 그때 헬스도 다니고 뭐도 하고 했잖아요. 돈 맛이 들어가지고 절제를 못하는 거예요. 정말로 거짓말. 그냥 그렇게 보냈고 무게도 이렇게 늘고 운동도 하고 이러다 보니까 이제 좀 성격이 좀 많이 외향적으로 바뀐 또 덕도 있죠. 외향적으로 많이 바뀌고 하다 보니까 자신감도 많이 생기고 그래서 이제 어렸을 때부터 난, 야, 크면 돈이나 벌자. 아, 그랬죠. 저는 이제 교회를 어렸을 때부터 계속 다녔어요. 제가 다니던 교회가 이제 성현교회인데 성현교회가 이제 구성전이 어, 옛날에 지금 한 십, 한, 한 이, 삼 년 전에, 어, 십삼 년 전에는 성남의 단대 오거리의 미도아파트 그쪽에 있었죠. 지금 번성교회로 바뀌었는데 팔아버리고 이제 판교로 이사 갔으니까. 그때 이제 교회를 다니는데 애들이 친구 이제 그 고등부 회장님도 있고 뭐 있는데 걔네들이 이제 교회를 열심히 다니는 줄 알았는데 다녀 잘 다니는데 이중생활을 하는 거죠. 애들 끝나면 지들끼리 몰래 소주방 같은 가서 소주 먹고, 응? 밖에서 몰래 담배 피고 어른들 있는 데서는 신앙생활 잘하는 척하고 정말 가증스럽고 더러운 거죠. 그때 애들이 시험 보고 다들 대학교 가고, 아 나는 사 년제 갔어, 나는 뭐 전문대 갔어 이러면서 지들끼리 어? 뭐 대학교 갔다 뭐 이, 이, 이 소리를 하고 있고, 나는 이런 더러운 새끼들 난 돈이나 벌랜다 이러고, 나는 옛날에 사진 전공이었거든요. 우리 집에서 사진관 했다 그랬잖아요. 사진과 갈라 그랬는데 가봐야 돈 벌기 힘들고 대가리가 딱 큰 거지. 사진 예술가 하려면 돈 많이 들어가고 처음에 고생해야 되니까 돈도 못 벌고 우리 집의 형편에 뭐 그런 거 할 수도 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냥 과감하게 포기한 거예요. 그럼 이제 겨울에는 찹쌀떡 팔고 봄, 여름, 가을은 할 거 없잖아요. 그래서 뭐 했냐면은 고등학교 졸업할 무렵에 내가 유흥가로 빠져버린 거지. 유흥가로. 아, 고등학교 졸업 때까지 한다 그랬는데 또 이렇게 돼버렸네. 좌우지간 딱 거기까지예요. 그래서 고등학교 때까지는 이제 운동하고 뭐 각종 헬스에 뭐 찹쌀떡에 뭐 이런 거 해서 돈을 좀 많이 벌었어요. 그렇게 해서 애들하고 좀 이렇게 좀 친하게 지내면서 괴롭힘은 이제 고-, 그때부터 없었어요. 왜냐면 돈도 잘 벌었고 운동도 해보고 그래서. 그리고 이제 다음번에 이제 하는 간증은 뭐 청년기의 시기부터 해서 각종 내가 모든 아르바이트, 직업, 안 해본 모든 것들을 하나하나씩 나누면서 성장하는 모습을 제가 여러분에게 소개하겠습니다. 예, 오늘까지 이렇게 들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예.